반갑습니다. 배였습니다. 신기한 패키지 도커 네 번째 영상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컨테이너 하나에다가 우분투를 설치하고 거기에 nginx라는 웹서버를 설치한 후에 웹서버를 가동시키는 것까지 한번 해보았습니다. 또한 웹서버를 하나만 가동하는 게 아니고 두 번째 컨테이너에 있는 것까지 가동을 해서 웹서버가 각각의 별개로 두 개도 가동될 수도 있고 거기에 PHP하고 MariaDB하고 제로보드X까지 열리는 부분까지 이렇게 확인을 쭉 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여기 nginx를 설치한 부분에다가 PHP 연동하는 과정을 한번 쭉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최종 목표는 여기에다가 데이터베이스 서버, 그 다음에 제로보드라는 홈페이지, 그죠? 템플릿 페이지까지 연동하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자, 일단 제가 첫 번째 컨테이너의 전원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서 실행을 하게 되면 일단 그죠? 더블 클릭해서 터미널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까지는 이야기를 저번에 했던 부분이고요. PHP를 연동하기 위해서 또 PHP 프로그램을 패키지를 설치를 해야 되겠죠. 설치를 하기 위해서 apt get install 명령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Install, 이번에는 다시 y라는 옵션을 줄 거고 PHP 패키지 이름은 PHP 그 다음에 버전 다시 FPM입니다. 패키지 이름이요. 저는 이제 7.2를 탑재를 하도록 할 겁니다. 다시 y라는 옵션을 준 거는 yes, no 물어보는 거 있죠. 예, 그 부분 yes, no 물어보는 부분, 그 부분을 그냥 yes, no 안 나오고 바로 yes로 거쳐서 넘어가게끔 하는 겁니다. 자, 엔터를 쳐서 PHP 7.2 버전을 탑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PHP 7.2 버전을 탑재를 하는 이유는 nginx와 PHP라는 능동형 웹 프로그래밍 언어죠. 그죠? 요거를 두 개를 연동을 시키기 위해서 하는 부분입니다. 설치하는데 뭐라고 뭐라고 막 이렇게 쭉 진행해서 올라가는데 요것들은 하나도 기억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머지는 자기가 알아서 다 설치를 진행을 해주기 때문에.
이 이후에 우리가 이제 가야 될 길이 조금 있습니다. 몇 가지를 더 설치도 해주고 세팅도 해줘야 됩니다. 아, 지금 뭐라고 하나가 나왔는데요. Time zone 세팅하는 부분이네요. 시간존이라고 그러네요. Time zone 세팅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쪽 지역에 해당하는, 그죠? 타임으로 세팅을 해줘야 되니까 6번 아시아를 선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 서울을 찾아야 되는 서울이 없죠. 엔터를 한 번 더 치면 69번에가 서울이 있습니다. Time zone을 세팅을 해주면 나머지 설치를 쭉 진행을 합니다. PHP 설치가 완료되지면 우리가 해줘야 될 작업이 뭐가 있냐면 일단은 환경 설정을 우리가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nginx와 연동될 수 있게끔. 그래서 환경 설정을 수정을 해줄 수 있는 그 수정용 프로그램을 또 설치해야 되는데요. 리눅스에서는 대부분 편집기를 이용해서 사용합니다. 윈도우즈에서 우리가 편집기로 사용하는 게 메모장 같은 편집기입니다. 그게 바로 이제 리눅스에서는 VI 편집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VI 편집기를 통해 가지고 환경 설정 파일들이 있는데 그 파일들을 몇 가지를 설정을 변경을 해주면 PHP가 자동적으로 연동이 되집니다. 그래서 자, VI라는 편집기를 또 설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VI 편집기의 패키지명은 VIM입니다. Apt get install 갖고, 그죠? 다시 Y yes no 안 물어보게끔 합니다. 해서 패키지명 VIM에서 VI 편집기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 VI 편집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만이 우리가 환경 설정을 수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것까지가 완료되지면 그 다음으로 우리가 해줄 게 두 개의 파일을 수정을 해줍니다. Nginx와 PHP를 연동해주는 예, 데폴트라는 파일과 그 다음에 PHP의 여러 가지 환경 값들을 설정해주는 php ini라는 파일입니다. 요 두 개의 파일의 설정 값들을 몇 가지를 수정을 해줌으로써 연동 작업이 완료가 되지게 됩니다. 하는 도중에 시간이 길어지면 두 편 정도로 나눠서 진행을 하도록 할까 합니다. 자, 일단 먼저 뭐라 뭐라 하지만은 뭐 doesn't exist 해가지고 몇 개는 뭐 안 나, 뭐 존재하지 않니 어쩌니 했는데 일단은 설치가 완료가 되셨습니다. 그러면 두 개가 설치가 되셨는지를 확인을 해 봐야 되는데요. 대부분 우분투에서는 etc 폴더 안에가 설치가 되집니다. 그래서 cd etc 폴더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Cd 한 칸 띄고 역슬래시 etc 하면 etc 폴더로 들어가 줍니다. change directory의 명령어고요. Ls는 리스트를 보여달라는 거죠. 여기에 보면 일전 영상에서 만들었던 nginx 폴더도 보이시고요. 이번에 만든 php 폴더가 보이는 게 확인이 되지시죠. 그죠? 그래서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게 뭐냐면 nginx 폴더 안에가 사이트 활성화 관련해 가지고 폴더가 하나가 되어 있는데 그 폴더명이 site 다시 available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그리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Nginx 폴더 안에가 예, 사이트 활성화하기 위해서 site available, 그죠? 예. 요 폴더가 있는데 이 폴더 안에 뭐 VI로 열었나요? 그랬네요. LS로 열어야 되는데요. CD로 열어야 되는데요. 그죠? Change directory로 이 폴더 안에 nginx와 그 다음에 PHP를 연동해주는, 예, 묶어주는 그런 어떤 파일 중에 하나인 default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어떻게 하냐? VI 편집기라는 것을 이용해서 메모장처럼 열어가지고 우리가 헤놀로지 이렇게 그 VID, PID 수정한 것처럼 수정을 몇 가지만 해주면 됩니다. 그것도 제가 여러 번 다 이렇게 모든 것들을 구글링을 해가지고 미리 다 확인해 놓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하라는 부분만 하시면 연동하는 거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VI 명령어를 통해서 편집기를 통해서 default라는 파일을 여는데 어떻게 여냐? VI 한 칸 띄고 default라는 파일명을 쳐주게 되면 바로 그 안의 내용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다음과 같이 이제 열린 상태가 되고요. 여기에 보면 앞에가 샵이라고 붙어 있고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앞에가 샵이 없죠. 그죠? default라는 파일은 앞에가 샵이 붙어 있으면 주석 처리돼 가지고 비활성화 되지는 형태가 되지고 안 쓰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 샵이 지워져 있는 형태가 활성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본적으로 활성화되어 있는 건 그대로 두고요. 그대로 두고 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 중에서 원래 디폴트로 nginx가 깔리게 되면 nginx의 index 파일 위치가 var www html이라는 그 폴더 위치가 바로 이제 index 파일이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그 nginx 서버를 실행한 후에 환영합니다 nginx에 온 것을 그 부분이 index 파일이 어디서 열리냐면 var www html에서 열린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변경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하나를 변경을 해주는데 어떻게 변경을 해주냐면 vi 편집기에서 a라는 명령을 치게 되면 편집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방향키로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를 저는 이제 root 디렉토리 위치를 홈으로 바꿀 겁니다. 홈으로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added index php, 그죠? 예, 인덱스 파일을 인식할 때 index라는 그런 어떤 파일명과 index.html 또는 index.htm, index.nginx debian html 요게 다 이제 이 폴더가 홈 폴더에 들어가 있으면 아까는 var www html 폴더였죠. 그 폴더 안에 이 파일들이 있으면 그 페이지에 자동적으로 그 페이지에 있는 이 파일들이 먼저 우선순위로 열려라 하는 그런 어떤 의미를 뜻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는 이제 PHP 파일도 자동적으로 열리게 해야 되니까 index.php를 하나를 더 등록을 해줍니다. 이렇게 띄어쓰기를 해주면 됩니다. 이 부분은. 요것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활성화되어 있는 거는 일단 그대로 넘어가고 요건 에러 페이지 404 페이지를 열어주는 거고요. 밑에 가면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Pass PHP script to, 그죠? Fast CGI 서버. 이제 이게 연동해주는 PHP 구문을 연동해주는 그런 어떤 형태의, 그죠? 부분을 활성화시켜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에서 location 부분하고 예, 샵을 지우면 활성화가 되지는 겁니다. 샵이 있으면 주석 처리돼서 비활성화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include 문 중에 fast cgi 다시 php.conf 파일 있는 요 부분을 예, 오픈을 해주고요. 활성화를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fast cgi, fast unix, var run php, php 7.0 fpm 소켓 파일이 var run에 PHP 폴더 안에 생성이 된다고 그러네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주석을 해지를 해주고요. 대신에 우리는 PHP 7.2 버전이니까 7.0이 아니라 여기를 7.2 FPM으로 소켓 파일이 생성되게끔 해준다 해서 여기 7.0을 7.2로 수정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소켓 파일이 생성이 되어야만이 PHP가 정상 작동되진다. 그거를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모든 문법에서 그죠? 프로그램의 문법의 구문은 가로 열고 닫고죠. 그래서 여기에 위에가 가로가 한번 열렸기 때문에요. 그죠? 가로가 한번 열렸기 때문에 밑에도 똑같이 가로를 예, 닫아줘야 되겠죠. 그렇게 하고 접근 권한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여기 보면 deny access to .htaccess 파일, 이것을 많이 봤죠. 그러죠. 아무튼 그 부분에 해당하는 내용인 것 같네요. 여기도 주석을 풀어서 활성화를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해주면 데폴트 파일에 해당하는 것들은 모든 수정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그러나서 ESC 누르고요. 콜론을 누르게 되면 편집 모드를 빠져나오게 되고요. W를 누르게 되면 그죠? 저장을 하게 되고요. Q를 누르게 되면 quit 해가지고 빠져나와집니다. 저장되고 빠져나와지는 형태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nginx와 PHP를 연동해서 그죠? 사이트를 가능하게 열리게끔 예, 해주는 부분의 파일인 데폴트 파일을 수정하는 부분에 대한 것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PHP 파일의 환경 설정 파일을 우리가 수정을 해야 됩니다. PHP 파일의 환경 설정 파일 또한 어디에 있냐? etc 폴더에 있는 걸 아까 보여드렸죠. 그래서 etc의 폴더 안에 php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그죠? 아까 있는 거 보여드렸죠? 거기서 ls에서 다시 들어가서 보면 7.2라는 폴더가 또 만들어져 있네요. 그래서 7.2라는 폴더에 들어가서 보면 7.2 폴더에가 세 개의 폴더가 보이네요. CLI, FPM, 그 다음에 mods available. 근데 일단은 여기서 PHP 파일이 저장되어 있는 위치는 CLI 폴더와 FPM 폴더입니다. 그래서 FPM 폴더로 들어가 가지고 LS에서 보게 되면 여기에 PHP ini 파일이 보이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부분을 수정을 해줍니다. VI로 php.ini를 여는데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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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또 영어로 막 나와 있는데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여기 끝까지 내려가면요, 뭐가 막 복잡합니다. 뭐 영어로 허거지게 써져 있습니다. 허거지게는 전라도 말입니다. 아무튼 그런데요, 여기서 수정해 줄 것도 두 가지만 수정해 주면 됩니다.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문자열을 찾아야 되거든요. 수정해 줘야 될 문자열 부분. 그래서 문자열을 찾아주는 명령이 뭐냐? 슬래시를 치게 되면 문자열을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슬래시 하고 나서 두 가지만 수정하도록 할게요. short라고 치십시오. short. 그리고 나서 엔터를 치게 되면 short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는 모든 문자열을 찾아줍니다. short open tag라고 돼 있죠. 이게 지금 현재 요 부분인데요. 요 부분을 우리가 n을 더 치게 되면, n을 치게 되면 next라 해갖고 다음 문자열을 찾아줍니다. 그래서 어디를 수정할 거냐면 지금 현재 여기 보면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이번에는 PHP INI인데요. PHP INI는 앞에가 세미콜론이 쳐져 있으면 주석 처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세미콜론을 해지하게 되면 주석 처리가 해지가 되면서 이게 활성화가 되는 형태가 되집니다. 그래서 세미콜론이 주석 처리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시 A를 치고 편집 모드로 들어가서 여기 보면 short open tag 해가지고 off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을 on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Short open tag는 뭐냐면 PHP 구문을 인식시켜 줄 때요. PHP라고 이렇게 치지 않아도 PHP 구문이 인식되게끔 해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요. 아무튼 예, PHP 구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short open tag는 on을 해준다. 그러나서 ESC 누른 다음에 콜론에서 W를 한 번 더 저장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문자열 하나를 더 찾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거냐? 슬래시를 누르고 cgi.fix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문자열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치면 찾아주죠. Next N 눌러주면 또 찾아줍니다. 여기 이 부분에 CGI fix path information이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주석 처리를 세미콜론을 지워서 주석을 해지를 해주고 이 부분을 2를 제로로 바꿔줍니다. 요것도 어떤 역할을 합니다. 어떤 역할을 하냐? PHP가 실행이 됐었을 때 PHP information이라는 또 파일이 있습니다. 그 함수 명령을 써가지고 PHP가 잘 연동됐는지 확인해주는 문법이 있는데요. 예, 그 함수 있는데 그 함수를 실행했었을 때 그냥 페이지에 그 쭉 PHP에 관련된 여러 가지 그런 어떤 환경 설정 값이 나와 있는데 나오지 않고 백지로 나왔을 때, 예. 그럴 때 이제 이 부분에서 좀 이렇게 설정을 변경을 해줘야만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라 그래서 요 부분만 기억하도록 하시죠. cgi.fix 그 다음에 path info 요 부분을 제로로 바꿔준다. 그리고 나서 esc 콜론 wq 빠져나오면 끝입니다. PHP 연동 부분은요. 이게 끝입니다. 이게. 근데 이제 여기 지금 FPM 폴더가 있고 그 다음에 바로 앞전 폴더에가 CLI 폴더가 있죠. 마찬가지 CLI 폴더에도 PHP INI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 예, INI 파일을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들어가서 똑같은 방법으로 short 쳐주고요. N 눌러서 밑에 내려가서 이 부분 A 눌러갖고 편집 모드로 들어가서 ON으로 바꿔주시고요. W로 저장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cgi.fix 그죠? 엔터 쳐줘가지고 N으로 텍스트 해가지고 밑에 CGI fix path info 요 부분을 다시 0으로 바꿔준 다음에 저장해서 빠져나오면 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해줌으로써 PHP의 모든 환경 설정에 관련된 것들은 일단은 수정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또 영상이 길어지니까 일단 여기까지 해서 네 번째 영상 PHP 환경 설정 파일 수정하는 부분과 nginx와 PHP를 연결시켜주는 그 파일인 데폴트 파일에 해당하는 부분 수정하는 부분까지를 한번 쭉 진행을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PHP 환경 설정 파일을 다 수정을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nginx와 연동되지는데 필요한 소켓 파일 생성하는 부분과 그 다음에 연동한 이후에 PHP information 함수를 통해서 연동이 정상적으로 되지는 부분, 되졌는지 부분, 거기에 우리가 제로보드 XE를 탑재하기 위해서 설치해야 될 PHP 라이브러리 함수들 등록하는 부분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이 영상 또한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